되겠습니까, 여러분?
안 됩니다.
이래서 많은 국민들이, 많은 당원들이 항의했고 분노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은 단식 투쟁까지 강원도에서 오셔서 70의 고령에도 불구하고 단식 투쟁까지 오늘 3일째 하고 있습니다. 저 역시도 우리 많은 애국시민들과 함께 단식 투쟁에 돌입을 할 겁니다. 네, 저는 여당, 야당의 문제가 아닌 진보 보수의 문제가 아닌 부정선거 척결을 위해서 목숨을 걸고 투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네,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하고요. 자, 부정선거 하면은 범죄 집단 그리고 위탁관리 결사반대, 여러분들 자, 마지막 구호로 함께 해주십시오. 자, 구호로서 함께 해주십시오. 부정선거 하면은 따라주십시오. 부정선거 그리고 위탁관리 결사반대. 자, 끝에 있는 분들 자, 함께 해주십시오. 자, 됐습니까? 준비됐습니까? 자, 준비됐습니까? 자, 집중해 주세요. 자, 구호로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부정선거 하면 따라주십시오. 부정선거, 범죄집단, 부정선거, 부정선거하면은 예, 부정선거로 따라주십시오. 그렇게 이야기할 때 중에서 들었죠. 부정선거 하면은 부정선거, 범죄집단 하면은 범죄집단, 위탁관리 하면은 위탁관리, 결사반대 하면은 결사반대. 이거 반복 세 번만 하겠습니다. 자, 부정선거,
부정선거,
범죄 집단,
범죄 집단,
위탁관리,
위탁관리,
결사반대,
결사반대,
부정선거,
부정선거,
범죄 집단,
범죄 집단,
위탁관리,
위탁관리,
결사반대,
결사반대,
부정선거,
부정선거,
범죄 집단,
범죄 집단,
위탁관리,
위탁관리,
결사반대,
결사반대.
자, 윤석열 정권에게 우리는 마지막으로 국민이 맹정합니다. 부정선거는 단순히 의혹이 아닌 명백한 팩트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윤석열 정권은 각성하고 즉각 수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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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정선거는 대한민국의 최고의 범죄입니다. 진보 남녀노소의 문제가 아닌 자유 대한민국 민주주의 근간에 관한 문제이기 때문에 우리는 부정선거 먼저 알았기 때문에 이렇게 거리에 나와서 국민 계몽도 하고 국힘당의 상습 부정선관위 조작기계에 또다시 선거를 맡기는 데 대해서 국민으로서 분노하기 때문에 이렇게 저항투쟁을 하는 것이다. 부정선거는 사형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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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또 2시에 또 집회를 이어가도록 하고, 자, 마무리는 우리 위원장님께서 마무리. 감사합니다.